말씀 고린도전서 15장 32절로부터 34절까지 말씀 가운데 제목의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합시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예, 이 말씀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이요 권고요 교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야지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알거니와 시작과 끝은 하나님이십니다. 알파와 오메가도 하나님이십니다. 처음과 나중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심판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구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 땅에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정하신 뜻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되어져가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을 잘 알아야지만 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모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지혜를 얻지 못해가지고 사람의 욕심으로 눈이 어두워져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고 그 뜻을 이루는 섭리대로 되어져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으면서 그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알지 못해서 사람의 뜻대로 대적하거나 사람의 마음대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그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되어지는데 사람들끼리 뜻을 정하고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어리석은 자리에 우리가 들지 말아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clears throat> 깨어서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입니다. 모든 걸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사람에게서 많은 계획과 경영이 있어도 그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부터 납니다. 사람이 아무리 어떤 일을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임을 우리로 하여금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만 되어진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겁니다. 그러면 말세지마를 만나서 이 모든 일을 당하는 것도 누구의 주관 속에 있느냐? 하나님의 주관 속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만 됩니다. 사람이 행하지만 하나님의 주관 속에 있다는 것을 알아서 그 뜻을 깨닫고 깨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고 진리대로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 진리를 대적해서 사람의 뜻을 높이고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내 입장과 환경과 여건을 가지고 하나님과 더불어 싸우는, 그러면서 여러분 죄를 알지 못하고 그런 죄 가운데 있으면서도 더욱더 열심을 품고 죄를 짓는 어리석은 자리에서 우리가 벗어나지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지만 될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진 것이니 내 마음대로 살아서 죄를 짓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섭리대로 되어지는 것이니까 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죄짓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야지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심 앞에서 겸손히 주와 동행하는 귀한 자리에 서야지만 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모르니까 그렇게 하겠지만 하나님을 알고 믿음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듣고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더욱더 더욱더 되어지는 모든 일들로 인해서 사람의 생각으로 죄를 짓지 말고 사람의 생각으로 말미암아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괴롭고 마음에 내가 고달프면은 힘이 들면은 마음에 독을 품게 되어지거든요. 내가 힘들면은 내 마음에 한을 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 한 섞인 말을 갖다 말을 해가지고 서로 죽이고 죽이는 이런 일들을 하지 말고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받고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어서 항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솟구쳐낼 수 있는 그런 걸 말미암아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고 주의 말씀을 가는 곳곳마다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와 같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지고 우리 각자의 삶이 그런 은혜 가운데 있는 귀한 자리에 서야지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임을 우리가 잘 알아야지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볼 때에 나는 남들처럼 기도도 많이 못하는데 많이 배우지 못하는데 돈도 없는데 늙었는데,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은 총칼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은 어떤 자에게 임하냐면 돈이 많다고 임하는 거 아닙니다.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그 능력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남들처럼 힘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합하여서 명하신 대로 순종하면은 그런 자에겐 한량없는 세상이 줄 수 없고 사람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신앙이 꼭 되어져야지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이 있어야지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했는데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지 못하면, 이런 지혜를 알지 못하면 우리는 환경이나 여건이나 사람의 꾀로 말미암아 서로 물고 다투면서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룰 수 없는 어리석은 자리에 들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을 똑똑히 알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뜻을 따라 행하기를 여러분 주저하지 않고 게을리하지 않고 외면하지 않는 믿음을 합하여 주와 동행하시는 귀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지만 되겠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우다 보니까 모든 불법이 성하여지고 사랑이 식어지는 그런 때를 우리가 당하여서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원하든 원치 아니하든 모든 일이 벌어지게 되어지는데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어있어서 죄 짓지 말아라, 의를 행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늘 예수를 말미암아 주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명령이 곧 영생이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생명에 이르게 하시는 은혜의 말씀임을 명심하고 귀한 말씀을 받은 그대로 은혜를 받고 지혜대로 행하여서 여러분 항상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고 사랑한 자에게 함께 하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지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하시냐면 잘생긴 사람과 함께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못생겼다고 멀리 하시는 거 아닙니다. 돈 많다고 가까이 하시는 거 아닙니다. 가난하다고 멀리 하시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함께 하시냐면 하나님은 창조주시니까 돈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밝혀놓으시고 맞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이게 진짜 진리입니다. 이것 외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비록 그 말씀을 믿고 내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현실은 여전히 괴롭고 어려울지라도 이 현실이 나에게 행복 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만족과 기쁨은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알고 돈이 주는 행복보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주는 은혜를 더욱더 깊이 생각해서 믿음으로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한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어여삐 여기시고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나타내시고 동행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아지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원치 않은 일들을 많이 겪게 될 때에 나를 그러면서 구원해 주시기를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잖아요. 우리가 그런 믿음이 있잖아요. 내가 그 하나님을 믿어요. 그 하나님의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온전케 하심을 믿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면 하나님을 믿으면 나를 믿어라. 내가 너에게 이렇게 본을 보일 테니 나를 믿고 따라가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하실 것이다. 그 손에서 아무도 못 뺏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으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어떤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사람끼리 네가 옳으네 내가 옳으네 서로 물고 묻고 싸우고 원망하고 내가 잘났다 네가 잘났다 아무리 해봐야 그 문제 해결은 없어요.
거기서 건져줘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못해요. 사람의 다툼이 아무 소용없습니다. 사람의 의논이 아무 소용없어요. 그럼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났다면 이 마지막 말씀 말을 당했을 때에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해결되어지고 그 하나님만이 모든 걸 구원하신 걸 알았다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리에 들어가야지만 됩니다. 근데 지혜가 없어가지고 깨어있지 못하고 지혜가 없다고 보고 사람이 하는 것으로 보고 내가 어떻게 하면 될 줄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노라 말하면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를 기다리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 일을 해결하고자 해서 여러분 모여서 물고 먹고 싸우고 원수 맺고 하면요, 그건 죄를 짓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내가 남들보다 똑똑하다고 말해가지고 남의 잘못된 걸 드러냈다고 말해도 내가 그것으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그것으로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으니 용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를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감사와 찬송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잠잠히 참아 여호와의 때를 기다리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신앙을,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 뜻이 나타날 때까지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믿음이 꼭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이런 모든 일이 벌어질 때 소동하고 요란하고 서로 물고 먹고 싸우고 이런 세상의 교훈의 풍조에 흔들려 떠내려가지 말고 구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 말씀을 따라 그때를 바라보고 사랑하며 살아나가는 우리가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이 금방 바뀌는 거 아닙니다. 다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섭리를 깨어있지 못해가지고 지혜가 없어서 서로 물고 먹고 싸우고 대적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참소하고 정죄하고 이런 자리에 있지만 우리도 똑같은 그런 자리에서 구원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든 게 되어질 것을 말고 잠잠히 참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게 되어질 때에 그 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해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깨어 죄를 짓지 말고 의를 행하라 하신 말씀을 오늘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지만 됩니다. 마태복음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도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허락지 아니하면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누가 허락하는 가운데 이루어지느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가운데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놓고 볼 때에 그렇게 행하시는 것은 바로 뭐냐면 오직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미련 갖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섬겨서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깨어 있어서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을 알고 깨어 있어서 지혜를 얻어서 행하게 되지만, 우리를 오직 하나님만, 오직 주의 말씀만 의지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만 하면은 끝까지 세월 허송하지 아니하고 내게 닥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음이 되어지고 기쁨이 되어지는 것인데, 이것을 알지 못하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세상의 소망을 두고 가게 되면은 여러분 거기서 뭐가 일어나냐면 편당이 생기는 것이요, 다툼이 나오는 것이요, 원망이 나오는 것이요, 싸움이 되어지는 그런 결과가 주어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풍랑이 있는 경랑이 아주 휘몰아치는 바람 같은 이 시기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근데 깨어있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순종하여 지혜를 받고 하나님의 주관 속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는 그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의를 행합니다. 그러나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은 죄를 짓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비단 이런 일뿐만이 아니라 우리 각 개인에게도 되어지는 모든 일들 가운데 여러분 깨어서 죄를 짓지 말고 의를 행하는 지혜 있는 우리 신앙과 믿음이 꼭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베드로후서 2장 말씀에서 보면 롯이, 저 의인 롯이 불법한 자의 행실을 보고 마음이 상하였더니 그 사람을 하나님이 구원해내시려고 역사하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에 있는 말씀에서 보면은 내 백성들아 거기서 나와서 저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로마서 16장에도 말씀하셨고, 디모데전서 말씀하셨고, 많은 말씀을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나의 혼아 저들의 모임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아라. 그들과 함께 있기를 기뻐하지 말아라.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말씀하면서 너희는 나와서 따로 있으라 말씀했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따로 있으라는 것은 어떤 장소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어떤 일을 볼 때 사람의 생각대로 서로 옳고 그르다고 싸우는 그런 자리를 떠나서 아무리 싸워봐야 죄에서 못 벗어납니다. 그런 죄에서 아무리 사람이 옳다고 해봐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이 땅이 멸망받을 때 아무도 사람이 건져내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거기서 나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 사상이나 그런 교훈의 풍조에 흔들리지 말고 그런 사람의 말에 구슬 다툼에 매이지 말고 거기 매여가지고 서로 물고 다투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가운데 내게 주어진 삶을 충실되게 살아가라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아나가는 우리 신앙이 다 되어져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혜가 있어야지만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모든 걸 놓고 볼 때에 깨끗한 사람은 점점점 깨끗하게 되어지고 더러운 사람은 점점점 더러워지게 되어지고 거룩한 자는 점점점 거룩되게 하시는 섭리 가운데 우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깨어 근신하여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살아나가는 신앙이 꼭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육신대로 살면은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으로 살면은 반드시 영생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이 닥치게 될 때에 육신대로 살지 말아야지만 됩니다. 육신대로 살아도 육신이 있는 날 동안에는 삽니다. 그러나 이 육신을 따라서 세상을 떠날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합니다. 미리미리 우리에게 모든 걸 다 말씀해 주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잠깐 있다 없어질 이 세상의 사람의 꾀나 다툼이나 사상에 매여서 편을 가르고 거기에 매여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날들을 세월을 허송하지 말고 악에 빠지지 말 것이며 믿음을 가지고 의에 거하고 소망 가운데 주를 찬송하는 그런 자리에 꼭 서야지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먹었을 때 그때는 죽음이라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죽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었습니다. 930년을 살았지만 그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은 한 번은 죽습니다. 이 땅은 어차피 멸망을 당합니다. 이와 같이 거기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섬겼고 소망을 가졌는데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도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축복하고 감사하고 사랑하며 사람의 뜻대로는 아무것도 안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 그 뜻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한 나라 주신 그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주 앞에 살아가지만 되는데 이것보다는 여러분, 육신대로 살면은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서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은 사람은 안 죽을 것 같아요.
나이를 먹어도 100년 살 것 같아요. 죽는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해요. 저희가 만약에 사람이 80이고 강건하면 지금은 뭐 100세 산다고 하지만 사람은 영원히 살지 못하고 죽는다는 것을 인지한다면 거기서 구원하시는 주 이름을 부르실 것이고 살고 싶어서 무엇이든지 했을 것입니다. 근데 죽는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다 보니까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도 930년을 살았던 것처럼 지금도 육신대로 살면서도 여전히 아침에 해가 뜨고 좋은 밥 먹고 좋은 구경하니까 죽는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걸 알지 못하니까 지혜가 없게 되었죠. 지혜가 없다 보니까 여러분 100년 만년 산 줄 알고 회개할 줄 모르고 그런 어리석은 어둠에서 캄캄함에서 벗어나서 지혜를 얻어서 지혜로 행하고 지혜 가운데 행하는 우리 신앙의 믿음이 꼭 되어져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만 하지 의를 행하려고 하지 않아요. 어떤 일이 있으면 여러분 죄 짓지 않으려고 안 보려고 하고 안 만나려고 하고 피해가려고 하죠. 죄가 무서우면 의를 행하지 못합니다. 내가 이거 하면 저거 죄가 되면 어떡하나 이거에서 못해요. 하나님의 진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생명 살리는 일을 한다면, 믿음을 가지고 한다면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버리지 않습니다. 말씀을 통해 교훈하십니다. 꿈속에도 꿈에도 역사하십니다. 돌이켜주십니다. 해보고 안 되면은 돌이키면 되는 겁니다. 근데 믿음으로 해보지도 않고 저기 나가면 밖에 나가면 사자가 있는데 저거 하면 죽을 텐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생각지도 않고 자기 계산으로 모든 걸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거 만나면 죄인데 내가 더러워지는데 거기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내가 먼저 계산하고 내가 먼저 판단해가지고 죄를 안 지려고만 하지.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의를 행할 수 있는 기회를 잊어버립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그것이 바로 뭐냐면 가인의 길에 서고 있는 겁니다. 가인이 아벨만 죽이면 되는 줄 알았어요. 지금도 저건 죄야, 저건 잘못됐어, 저렇게 하면 죽어, 이렇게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예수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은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하고 남의 죄를 드러내는 참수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은 어쩔 수 없이 그런 자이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이니까 서로 물고 먹고 싸우고 미워하지 말고 구원은 하나님께 있으니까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해서 의를 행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요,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인데 우리는 가인처럼 아벨만 죽이면 되는 줄 알고 저거 잘못됐습니다. 참수하고 저의 죄를 거짓말을 드러내고 저거 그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할 줄만 알지. 그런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따라 사랑하고 축복하고 이해하고 용서하는 길에는 우리가 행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사랑하신 여러분, 어떤 일이 있을 때 이 두 가지가 함께 옵니다.
아멘.
죄를 짓지 말고 의를 행하는 믿음이, 사랑하는 믿음이 꼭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들어가서 보면 큰 용이 하늘에 있을 곳을 찾지 못해 땅에 내쫓길 때에 그 용이 하는 일이 바로 뭡니까? 참수하는 거예요. 참수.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도 보면은 뭐 때문에 잘못됐어, 누구 때문에 안 돼, 이거 하면 잘못됐어, 이거 전부 다 뭐 하는 거냐면 참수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아멘.
사람은 해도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아멘.
내 수한 방법대로 아무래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가 잡히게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이런 걸 하면서 사람의 생각이나 사람의 이론이나 변론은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것임을 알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맡기고 사랑하면서 그 뜻대로 역사하시기를 소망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지만 됩니다.
아멘. 아멘.
근데 우리는 이런 믿음을 갖지 않고 자꾸 뭘 보냐면 환경을 봅니다. 여건을 봅니다. 뭐 때문에 안 돼? 누구 때문에 안 돼? 핑계하고 변명하고 이것만 늘어나지. 성경 말씀을 알면 알수록 점점 점점 날카로워져가지고 남의 숨은 죄를 드러내고 저 사람은 저 때문에 안 돼, 뭐 때문에 안 돼. 나에게 의를 행하여서 구원받으라 주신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나는 그 말씀을 가지고 남의 죄를 드러내는 죄의 도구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아멘.
불의의 병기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대통령이 저러니까 안 되는 거야. 정치가 저러니까 안 되는 거야. 맞습니다. 사람이 하는 것은 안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그것을 구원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요, 예수를 말미암아 말씀을 받아 지혜가 있는 사람이니 이 세상과 똑같이 물고 먹고 싸우는 죄에서 나와야 됩니다.
아멘. 아멘.
내 백성들아 이제는 거기서 나와서 죄를 짓지 말아라.
아멘.
깨어 근신하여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며 의를 행하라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지만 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남의 죄를 간섭한다 해도 있잖아요. 이단들에게 뭐라 말해도 그 사람은 내 말 안 듣습니다. 여전히 그 일합니다.
내가 말해도 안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가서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구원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따라 살아나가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 때 사람들이 점점 사상이 날카로워집니다. 내가 뭔가 풍부하고 여유가 있을 때는 잘 인자함이 있어요. 근데 점점점 환경이나 여건이 먹을 것이 없어지고 점점점 환경이 열악해지면요, 사람이 인색해집니다.
아멘.
사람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하나님이 모든 걸 공급하시는 그런 믿음과 지혜가 있지 못하면 사람들은 세상을 따라서 점점 점점 그 마음이 짐승의 마음같이 눈앞에 있는 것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고 먹고 사는 것밖에 모르다 보니까 점점 점점 인색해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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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나워집니다.
아멘.
그런 사나워지는 마음과 생각 속에 나오는 말들은 전부 다 독을 품고 나와요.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이런 지혜 가운데 물 붓듯이 항상 공급하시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사랑을 공급하시는 그런 은혜를 봐서 우리 속에서는 항상 온유한 말이, 항상 사랑하는 말이, 항상 축복된 말을 솟구쳐내는 귀한 자리에 우리가 서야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내가 가진 환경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나에게 이런 모든 힘과 은혜와 사랑을 줘서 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어디 가든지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을 몰고 다니고 누구를 만나든지 항상 그 사람의 여건을 보거나 그 사람의 사상을 보거나 나에게 가진 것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멘. 아멘. 아멘.
어디 가든지 항상 사랑함으로 이 마지막 살아가면서 우리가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가져야지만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사랑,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되어진 것을 알고 환경의 여건을 보지 않고 핑계하고 변명하지 않고 그런 것들을 구원하시는 그 사랑을 가지고 외모를 보거나 환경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사랑에 그 말씀에 붙들림 바 되어서
아멘.
사람이 나에게 무엇이라 대한다 할지라도 내가 뭐 복음을 전하는 건 사람에게 영광 받으려는 것이 아니요 이 땅에 어떠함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영원하고 온전하기에 그 뜻대로 이루어지는 영광의 날에 나도 나를 기억해달라고, 나도 그 영광에 이르기를 소망하는 가운데 천국을 소망하여서 의를 행하는 자리에 우리가 서야지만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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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사람 사랑할 때에 나를 몰라줄 수 있어요. 나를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의 판단에 끌려가지 말고 내 계획이나 뜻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나의 세상에 대한 미련과 내 계산과 뜻을 다 벗어버리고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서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꼭 되어져야지만 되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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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가 남의 죄를 드러냈을 때에 그래, 그렇게 한다고 내가 천국 가겠습니까?
내가 사람과 다퉈가지고 그래 네가 잘못했다, 그래 네가 잘났다, 이렇게 해서 내가 천국 가겠습니까?
아니요.
우리 믿음의 목표가 천국과 영생이고 우리 믿음의 목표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아멘.
내가 세상 것을 잊어버려도 주의 말씀을 따라 살다가 재산을 잊어버려도 하나님을 찾기를, 하나님을 죄로 말미암아 떠났던 우리가 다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합한 자가 되어지기를,
아멘.
그런 신앙 가운데 내가 가난한 것, 이게 가난함이 나에게 슬픔이 아니요 사람에게 판단받는 것이 괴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너무너무 큰 두려움이,
아멘. 아멘.
반대로 말하자면 세상에 어떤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이 일생의 행복 중에 행복이요 영광 중에 영광임을 알아가지고 사람의 판단에 여러분 기죽지 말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시들어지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그 사랑을 가지고 모든 걸 행할 수 있는, 깨어서 이제 죄를 짓지 말아라, 깨어서 이제는 의를 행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말씀을 마음에 꼭 새겨서 인생의 표돌을 삼아서 앞으로 여러분 살아가는 날 동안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명심하고 의를 행하여 의의 열매를 먹고 의인들에게 예비되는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고 의의 길을 걷게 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고 자손만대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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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